단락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조성되어지고 재창조되어지는 오늘인 줄 믿습니다. 먼저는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셔서 우리가 듣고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생명으로 살아나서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그 기업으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삼 장 이제 마지막까지 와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이해가 다, 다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말씀들, 우리가 이십일 절까지 우리가 어저께 배웠잖아요. 그럼 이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같이 선악을 아는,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선악을 안다는 말은 뭘까요? 인간의 선악을 안다는 말. 어, 어저께 하나가 집에 와서 그 말을 물어보더라고요. 선악과를 안, 안 만들어 놨으면 타락하지 않았을 텐데 왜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셨을까? 어, 또 중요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선악과를 먹었을 거, 먹, 먹을 것을 알지 못했을까? 어저께 아마 예배 때 아마 이제 뭐 설교를 해주셨는지 그런 질문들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악과를 먹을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어, 알았어요? 아시네요? 근데 선악과를 왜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예, 왜 먹으라고? <laughs> 그 먹으면, 먹어서 지금 우리가 이 모양 입고 살고 있는데, 예? 예. 그럼 오늘 써 있는 그 말 그대로 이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뭘, 뭐가 된 땅을, 근원된 땅을 갈게 하시니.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쫓아내신 이유는 한 가지예요. 뭐를 갈게 만드시는 거냐면 땅을 갈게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의 근원된 땅이에요. 우리 인간을 만들었을 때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우리의 근원은 사실은 흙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시지. 근데 여기서 우리의 근원된 땅을 갈게, 갈게 하신 것은 우리는 어차피 이 땅에서는 뭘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혈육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을 갈게 만, 땅을 갈아봤자 뭐밖에 안 나옵니까? 가시덩굴과 엉겅퀴밖에 안 나와요. 근데 왜 이, 그 가시덩굴과 엉겅퀴밖에 안 나오는 삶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왜 선악과를 먹도록 방치해 두셨다는 것이죠. 여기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 이전에 신앙생활 하면서 목사가 되어지면 정말로 역사가 일어나는 목사, 기적이 일어나는 목사, 병을 고쳐주는 목사, 전도 역사가 일어나는 목사, 이런 거에 관심이 있었어요. 신학교 다니고 전도사 때는 정말로 그런 거에 관심이 있었어요. 역사가 일어나는 목사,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는 역사, 답을 주는 목사, 이렇게 어, 그런 거를 소원하는 목사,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은연중에 기도하고 기도했어요. 정말 역사가 일어나는 목사, 전도 역사가 일어나는 목사. 근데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느끼고 지금 한국교회가 이제 어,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런 걸 느껴요. 왜 우리나라에도 스타 강사들 많잖아요. 스타 목사님들 많아요. 유명하신 목사님들. 사람들이 그 목소리만 들어도 막 은혜가 되고 마음이 평안을 얻는 목사님들 많아요. 근데 그 스타 목사님 중에서 정말 역사는 많이 일어났지만 정작 자기 영혼은 살리지 못하시는 목사님들 계세요. 더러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복음은 바깥에 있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안에 있어야 돼요. 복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깥에서 일어나는 역사와 일들을 통해서 우주 만물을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신 것은 뭐냐면 너와 나와의 관계인 거예요. 너와 나와의 관계. 저는 요즘에 이게, 이게 늘 반복이 되어지거든요. 응답이 있고 역사가 있어요. 응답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응답이 있다니까요. 정말로요. 우리 중, 중직자님들 삶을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좀 보여요. 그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들의 인생을 붙잡고 가시는 게 보여지고 그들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게 보여져요. 아, 정말로 보여진다니까요. 역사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저, 저 안에는 우여곡절이라고 하는 이런 문제와 갈등, 아골골짜기라고 하는 연단의 과정이 있어요. 그걸 제가 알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 그런 연단이 있으면 낙심이 되고 힘이 들었어요. 힘이 쭉 빠지고. 근데 지금은요, 그때 진짜 하나님 만나요. 저는요, 쭉 힘이 빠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 만나요. 하나님을 경험해요. 역사가 일어날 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낙심이 되고 좌절될 때 하나님을 경험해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 선악과를 먹게 만드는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께 붙어있게 만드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라면 그리스도께만 붙어있게 만드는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계속 그리스도 말하는데 지겹지 않습니까? 계속 그리스도 말하는데 정말 귀가 뭐가 딱지가 걸리지 않습니까? 아니라니까요. 그리스도 말하는데 행복한 사람으로 만드시고 그리스도만 듣는데 정말 행복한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이게 그 근원된 땅을 갈게 만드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 이야기 다음이 창세기 사 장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사 장 하면은 대부분 어떤 이야기 만드시냐면 누구의 제사가 맞느냐 여기에 신경 쓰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만드시, 마, 마, 말, 말씀을 드리려면 십이 절에 보시면 창세기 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밭을 갈아도 다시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이거 가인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사람을 죽인 다음에 너는 쉽게 말하면 땅에서 저주받았다는 거예요. 너 열심히 일해도 땅에서 너를 너에게 뭘 주지 않는다? 효력을 주지 않는다. 그 너를 뭐 하는 자가 되게 만들겠다? 땅에서 유리 방황하는 자가 되게 만들겠다. 땅에 의지하는 자가 되지 않게 만들겠다. 여러분, 이거 가인을 저주하는 것일까요? 가인을 축복하시는 걸까요? 이거 가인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땅을 의지하지 않고 땅에서 분리시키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오늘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이 말하고 있는 그 응답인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 이 다음부터 이스라엘은 더 이상 땅을 의지하지 않고 땅에서 유리하는 백성이 되게 만들어요. 오죽하면은 아직까지도 유대인들이 못 들어왔잖아요. 그 땅에 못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온 나라로 흩어져서 정말로 유리 방황하는 민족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손을 들어서 그 나무를 따먹지 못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선악의 기준으로, 우리가 판단하는 것으로 왜 선악과를 만들어 주셨냐면 우리 인간을 완벽하게 창조해 놓으신 거예요. 우리 인간은 로봇가 아닙니다. 프로그램 된 대로 움직인 자가 아니에요. 그 완벽하다는 말, 말 중에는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요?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선을 악을 취할 수 있는 의지가 우리 인간에게 있어요. 그게 바로 선악과를 먹을, 먹, 먹지 말라 먹으라 말씀하셨던 완전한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지음받은 인간은 자기 손을 뻗어서 뭘 먹더라는 거예요? 선악 생명나무를 먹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종교 아닙니까? 이게 무화과 나무 잎을 만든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은 우리가 손을 뻗어서 이걸 먹는 자가 아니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는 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 땅을 의지하지 않고 혈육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자, 의지하는 자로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와 땅을 완전히 분리시키는 과정을 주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내 근원된 땅을 갈게 하신지라. 열심히 이 땅을 근원된 땅을 갈았더니 어떻게 되다는 거예요? 결론은 땅에서 분리가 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도입니다. 성도. 거룩한 자입니다. 땅을 의지하지 않는 자, 나를 의지하지 않는 자, 흙을 의지하지 않는 자예요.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일단은 저는 스타 강사가 아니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복음의 바깥에 있지 않아서 감사해요. 저는 복음의 바깥에 있지 않아서 감사해요. 저는 제 심령과 마음의 복음이 있어서 감사해요.
저는 낙심되고 좌절된 그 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여러분, nothing이라는 이 단어가 발견됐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어저께 말씀하셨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우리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어디 안에 감춰져 있느라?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될 나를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게 바로 그 근원의 땅을 갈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식인 거예요. 여러분, 영웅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영웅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초월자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린 초월, 우리는 초월자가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초월자가 아닌 거예요. 정말로 우리는 절대 불가능이면 알아야 돼요. 근데 이거예요. 이거 아십니까? 절대 불가능인 것을 알면 그때보다는 절대 가능해집니다. 그게 신앙인 거예요. 절대 가능해집니다. 이번 주 산업인 예배 말씀 들으시나요? 거기 이런 말씀 주시잖아요. 믿음이 예산입니다. 그리고 축복이 결산입니다. 어, 전 그 말씀 듣는데 제 마음에 띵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뭘 보게 되냐면 이제 이게 물질의 어떤 흐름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어제 그 말을 주신 거예요. 믿음이 예산이고 그다음 축복이 결산입니다. 이, 이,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렇지. 우리가 계산해서 우리가 작정해서 우리가 준비해서 이루는 게 아니지. 결국 누구 손에 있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거예요. 위기가 기회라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의 초대교회 백성들 보십시오. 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긴 거예요. 감옥에 투옥되고 이단의 누명을 쓰고, 예? 예? 그런 수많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초월해서 그때부터 절대 가능의 사람으로 쓰임받은 줄 믿습니다. Nothing이에요. 절대 불가능해요. 노바디예요. 근데 진짜 내가 노바디 된 것을 아는 사람은 에브리바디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응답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야고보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정말로 그 믿음의 시련이, 이런 시험의 과정이, 에덴 그 선악과를 주신 시험의 과정이 우리로 하여금 그 인내 아래에 붙어있다, 뿌리에 붙어있다는 뜻이잖아요. 누구에게만 붙어있는 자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만 붙어있는 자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붙으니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야고보서 사 장 말씀 한번 보실까요? 야고보서 사 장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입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사 장, 야고보 사 장, 우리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야고보 사 장 일 절부터 보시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써있죠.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게 땅을 갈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싸움이 어디서부터 오는 거라면 흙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나에게서부터 오는 거예요. 지체에서부터 오는 거라고요. 이 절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뭘, 뭐 하지 못한다고요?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무리 손을 뻗어도 진짜 생명나무는 먹을 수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 지체의 능력으로는 우리가 욕심을 내고 심지어 살인하는 그런 어? 마음으로 달려들어도 이건 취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너희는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답을 주잖아요. 우리가 얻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살인을 내며 욕심을 내고 쫓아가도 얻지 못해요, 우리는요. 근데 우리가 얻지 못하면 뭐 때문에 얻지 못한다고요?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요. 우리는 구하는 존재인 거예요. 우리는 땅을 의지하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구하는 존재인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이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존재이지, 우린 내 손을 뻗어서 욕심을 내고 살인하고 시기하여도 절대로 취할 수가 없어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메시지입니까? 삼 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또 뭐, 뭐 때문에 쓰기 때문에 그러는 거라고요? 정욕, 흙 때문에인 거예요. 흙 때문에. 흙 때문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이라는 거예요. 사 절, 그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 절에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너 그 흙을 갈고 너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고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이거 그 약간 뭐 육신을 도모하는 것인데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그게 우상 숭배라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의인화 전은 옆에서 복음 전하는 거 제가 약간 들었거든요. 제가 이제 복음 전하지 않고 잠깐 앉아 있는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은혜 전에 이렇게 복음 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말하는 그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하나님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 아니에요. 그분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자신의 육체를 도모하기 위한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면 그거 하나님은 하나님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육체에서 나오게 만들고 땅에서 나오게 만들어서 정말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은 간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스타 강사가 되지 말자고. 스타 목사가 되지 말자고. 물론 우리에게 역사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진짜 역사는요, 우리 것들이 부인되어지면 그때부터 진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손을 뻗어서 그걸 생명나무를 취하지 못하도록 쫓아내시고 그의 근원된 땅을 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수많은 역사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있는 위기와 문제와 여러 가지 연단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될 그 속에서 진짜 신앙의 빛이 일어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와라 고백했던 이 아담의 고백이 보통 고백이 아닌 거예요. 죽음이었던 이 여자가 생명으로 이어졌다는 것은 뭐가 인정됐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인정됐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인정됐다는 거예요. 나는 오늘도 말씀을, 말씀을 잉태하고 말씀을 해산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이지, 이게 인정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흙을 어, 열심히 갈지만 가시덤불 엉겅퀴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에 아멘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와를 하와라고 이름 졌던 고백입니다. 오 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여러분, 성령은 지금 실제로 역사하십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우리를 절대로 뺏기지 않습니다. 흙에게 뺏기지 않습니다. 정욕에 뺏기지 않습니다. 이 땅에 뺏기지 않습니다. 이 땅 위기 속에 어려움 속에 우리를 뺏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를 받아내실 것입니다. 육 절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보십시오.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습니다. 이게 축복인 거예요. 우리의 교만을 깨뜨리시고 하나님 없는 나만의 교만을 깨뜨리시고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잘못해서 이게 겸손이 아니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겸손인 거예요. 그 사람에게 뭘 주신다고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여정을 가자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 여정을 쓰면 뱉고 달면 삼키는 교회가 아니라 그 쓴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에 그 여정을 가자는 거예요. 우리는 응답만 취하는 교회가 아니라 응답을 주시는 그 여정을 가는 교회가 되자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 이 말씀 묵상하면서 밤에 정말로 회개했다니까요. 하나님, 저도 어느 순간부터 나와 하나님 관계는 없고 막 소리 지르는 목사가 됐네요. 하나님, 정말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있습니까? 정말 나는 조용한 시간 나 혼자서 하나님과 나와의 독대의 시간이 있습니까? 설교 준비하기 바쁘고, 예? 그 몇 개 안 되는 그 사역하기 바쁜 그런 종입니까? 그러지 말고 하나님과 나와의 정말 친밀하고 은밀한 관계가 있는 종이 되게 하소서. 제 마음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줄 믿습니다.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아멘할지어다라는 거예요. 사바트 엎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요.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라. 그때부터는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떠나게 될 줄 믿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정말 우리 안에 오늘도 애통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아멘. 그래서 정말 은혜를 구하고 오늘 성령의 쉬게 하시기까지 사모하신다는 그 말씀을 사모하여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과정을 주신 것입니다. 흙을 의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흙으로도 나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과정을 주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는 오늘 행복한 하나님의 종들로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땅으로부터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그런데 땅을 갈겠지만은 땅을 의지하는 자가 아니고 땅에 머무는 자가 아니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자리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잠잠한 시간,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묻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내가 하나님과 대화가 있는지, 하나님과 교제가 있는지, 하나님 내게 질문하고 계시며 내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는지, 그런 교자, 교제와 연합의 시간표가 있는지 오늘 내게 물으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도록 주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